네, 핵심 문제 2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차함수의 식구하기고요. 축의 방정식과 두 점을 알 때입니다. 우선 축의 방정식을 알면요. 꼭지점에서 이거 p값을 아는 겁니다. 이건 모르더라도 뒤에 있는 꼭지점 중에서 x좌표의 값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표준형으로 어떻게 한다? 마이너스 p 이 값을 집어넣어 주면은 여기까지는 완성이 되죠. 그러면 a하고 q는 어떻게 구한다? 두 점을 대입해서 AQ가 구하면은 완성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요. 직선 축을 알면요. 또 다른 재밌는 문제도 재미있게 또 문제를 풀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기본적으로 키포인트에 써여 있는 대로 문제를 풀겠습니다. 우리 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꼭지점이 있으면 P, Q죠. 여기서 꼭 축은 뭐였어요? 바로 X는 여기 있는 P입니다. P. 그래서 축이 주어졌다는 것은 꼭지점에 X좌표를 주어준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얘는 꼭지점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마이너스 1, Q로 이렇게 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걸 이용하면 어떻게 된다? Y는 표준형으로 쓰면 A, X 부호 바꿔서 제곱하고 Q 그대로 들어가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를 대입시켜줘서 문제를 풀면 됩니다. 우선 n은 y는 0이고 x는 마이너스 3일 때 y는 0이다. 대입시켜주면 y 대신에 0, a, x 대신에 마이너스 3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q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정리해주면 0은 얘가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4가 아니라 제곱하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4a 플러스 q 이렇게 될 것이고요. 두 번째 x가 2일 때 y는 마이너스 5를 대입시켜 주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y 대신에 y 없애고 마이너스 5 쓰고요. a 그 다음에 x 없애고 2를 대신 써주시면은 식이 완성됩니다. 얘가 3이고요. 3의 제곱은 9죠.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9a 더하기 q 됐죠? 그러면 빼줄게요. 그러면 n은 마이너스 5a, n은 없어지죠. 똑같은 거니까 n은 부호 바뀌니까 플러스 5. A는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1 나온다. 그쵸? 여기다 대입시켜주니까 여기다 대입해주면 0은 a 대신에 a 없애고 마이너스 1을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q. q는 얼마 나온다? 4. 그러면 식을 완성시킬게요. 여기서 우선 y는 a가 얼마죠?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만 써주시면 되겠네요. 1은 생략하고요. 플러스 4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 식들, 없는 식들 지울게요.
그 다음에 살펴보겠습니다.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죠. 마이너스가 붙기 때문에 요 플러스 2x는 안 되고요. 마이너스 2x가 돼야 되겠고요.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 4하고 결합하니까 플러스 3 이렇게 해서 정답이 1번이 나오겠네요. 그죠? 이렇게 푸는 게 지금 정석입니다. 네, 선생님이 이제 뭘 가르쳐 주려냐, 축의 성질에 대해서 가르쳐 주겠습니다. 축이 이거 마이너스 1입니다. 축은요, 좌우가 어떻게 됩니까? 똑같아요. 그죠? 축이 지금 지우고요. 축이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입니다. 좌우가 이렇게 똑같다고. 이 거리만큼 이 거리가 같습니다. 이게 바로 축이에요. 만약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으면요, 축의 성질은 이 한 점을 알면 다른 한 점을 압니다. 축을 알고 있으면. 무슨 말이냐? 이렇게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겁니다. 여기가 지금. 근데 한 점이 마이너스 3,0이 주어졌어요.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어떻게 돼요? 똑같다고요. 그쵸? 여기에서 여기까지 두 칸 가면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두 칸 가면 됩니다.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2까지 두 칸이잖아요. 두 칸 오른쪽으로 가니까 얘는 1,0이라는 뭐가 됩니까? 수를 구할 수가 있어요. 수를. 그 다음에 쭉 가시면, 여기 쭉 가시면 이제 여기 2, 마이너스 5래요. 그러면 우리 살펴보면요. 여기서 얼마만큼? 3만큼 갔죠. 여기서도 3만큼 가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4입니다. 그죠? 마이너스 4일 때도 똑같은, 이렇게 똑같은 수가 나온다. 그래서 마이너스 4,5를 지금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랑 5라는 점을 구할 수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2, 마이너스 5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를 또 구할 수 있다. 그쵸? 세 칸, 세 칸 이런 식으로 해서 좌우 대칭. 그러면 총 몇 개를 구할 수 있습니까? 점을 4개, 2개를 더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축이 주어지면. 그쵸? 축이 주어지면 2개를 더 구할. 축은 이렇게 세로축이기 때문에 서로 가로가 같다는 겁니다. 가로 이렇게 여기가 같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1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1 기준으로 하면 두 칸, 두 칸 하니까 1. 이 함수값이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1,0. Y 값이 같아요. 그 다음에 2, 2하고요. 세 칸 같죠? 여기 세 칸 가면은 마이너스 4. 그래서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가 같습니다. 그래서 X축, 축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X좌표는 함수값이 같다. 그게 바로 축의 성질인 겁니다. 맞습니까? 그럼 이걸 이용하면요. 뭘 구할 수 있어요? 너무 재밌어요. 우선 1,0, 마이너스 3,0 이렇게 돼 있죠. 근데 끝이 0, 0이야. 뭡니까? 두 근을 주어진 겁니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구한다 그랬죠? 인수를 알 수 있다 그랬죠? 얘는 빼기, 얘는 더하기 3. 근데 우리 앞에 거 모르니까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 됐습니까? 이렇게 두 근을 주어준 겁니다. 그렇죠? 이거 알면은 선생님도 이렇게 풀었을 거예요. 이 근이다, 축이다, 그럼 한 근 구할 수 있네. 그래서 이렇게 식 써주고요. 대입시켜주면 됩니다. 마이너스 5고요. 그러면 a고요. X 대신에 2 넣어주면 되겠고요. 2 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5고요. a가 1이고요. a가 5입니다. 5a. 그래서 a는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3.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 그쵸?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에서 바로 나와버린다고요. 됐습니까? 이해가 되셨나요? 이게 두 번째 푸는 방법입니다. 혹은 우리 네 점이 주어졌기 때문에 y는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에다가 네 점 중에서 마음에 드는 점 세 점을 다 집어넣어 주세요. 너무 많아 힌트가. 그쵸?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2, 마이너스 5. 이거 본인이 점 3개, 미지수가 3개니까 3개의 점 집어넣고 연립방정식으로 풀어주면은 정답이 나올 것이다. 그쵸? 두 번째 좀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세 번째죠. 얘만 이용할 거예요. 얘만. 그래서 마이너스 3,0이랑요, 2, 마이너스 5가 있는데 축이 얼마다? x는 마이너스 1이다. 그쵸? 그러면 선생님 이걸로 이용해서 이거 인수 하나 할 수 있어요. x 플러스 3. 그 다음에 잡는 방법은 ax 더하기 b로 곱해주시면 이차함수가 나올 겁니다. 그쵸? 미지수가 몇 개? 두 개. 이렇게 잡는 게 가장 편합니다. 그쵸? 인수 하나를 알 때는 어떻게? 인수 하나 써주시고요. 뒤에다가 1차식을 써주시는데, 왜냐면 2차식이 되려면 1차식 곱하기 1차식이 되잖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쓰는 학생들도 있을 겁니다. 얘가 뭐가 문제냐면요. 이 같은 경우는 이걸 전개하고 얘를 또 전개하기 때문에 미지수의 곱이 나옵니다. AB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러면은 구하기가 더 힘들어지네요. 차라리 이렇게 구하시고 이렇게 구하는 게 더 효율적이다. 전개해주면요. ax 제곱 더하기 3ax 더하기 bx 더하기 3b a의 x의 제곱 플러스 3ax로 묶어줄게요. bx 더하기 3b 이렇게 되죠. 축이라 그랬어요. 축의 좌표의 의미. 축은요, ax의 제곱 더하기 이렇게 쓰면 헷갈리니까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y일 때 축은 이거 두 배 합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얘가 바로 축입니다. 축. 근의 공식에서 봤던 거죠. 그렇죠? 그럼 그걸 이용할게요. 여기에서는 얘와 얘죠. 얘를 두 배 합니다. 2a분의 이거 마이너스 3a 플러스 b 이걸 넣어주는 게 바로 축이라고요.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꿔주시고요. 얘 곱하기로 넘어가면요. 3a 플러스 b는 2a. B는 이거 넘겨주니까 마이너스 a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b를 a, 마이너스 a로 다 바꿀 거예요. A는 그대로 쓰고요. 얘가 b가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a. 그러니까 더해주니까 2ax. 마이너스 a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3a 이렇게 되겠죠. 되셨습니까? 그 다음에 뭘 구할 거다? 한 점. 아까 우리가 구했던 한 점 2, 마이너스 5를 대입시켜 줄게요. Y 대신에 마이너스 5, 2 넣어주니까 4a, 2 넣어주니까 플러스 4a, 아니 3a. 얼마가 나온다? 8a에다가 3a 빼주니까 5a. A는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그러면 이제 이걸 구했으니까 어떻게 할 거다? 여기다 대입시켜 줄게요. 마이너스 1 대입시켜주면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1 대입시켜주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대입시켜주면 부호 다 바뀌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정답이 나온다. 얘는 축의 좌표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문제를 풀었는데요. 2차 방정식을, 2차 함수, 2차 방정식을 이해하는 좋은 문제. 그래서 선생님이 세 가지 문제 다 풀어줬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한번 세 가지 문제 다 도전해 보세요. 그럼 실력이 일취월장 될 겁니다.